온다. 바로 갈 것 같다.
야,
좋은 데는 결혼해서 신혼여행 와도 진짜 좋겠다, 여기 카리브해.
그러니까.
외국 와, 이 센데 이거 땡초 한 3배 된다.
Another lazy morning, just lying in my bed. I know the day is
가자.
와,
calling, but I wanna stay here.
영아.
역시 물놀이는 체력이 너무 많이 소진되는 것 같아요.
<laughs> 야, 아까 갈 때 마음 다르고 올 때 마음 다르다고, 야.
너무 힘들어. 와, 많이 형님, 저 얼굴 좀 타지 않았습니까?
니는 많이 안 탔다. 형이 다 탔다.
아, 괜찮아?
형 타고 막 물리고 지치다 지쳐 물에다가.
와, 그놈의 뿌리뿌리. 와,
나 뿌리 뿌리를 뿌리 치고 우리가 지금 이제 온 곳이 여가 여가 뿌라떼 뭐 리조트라가 이름 뭐라고?
이거 좀 쉬어야 안 되겠습니까? 여기서 맞죠, 형님? 아, posada, posada.
뿌라다. 아, 뽀사다가.
아, posada.
뽀사다가 우리나라 말로 뭐고 그러면 리조트.
리조트랍니다, 형님. 요 모로코이 여기 국립공원 안에 리조트가 한 9개 정도 있대요.
어.
고정에 이제 우리가 선택한 곳이 로스 코코스.
아, 진짜. 로스 코코스.
전시의 야자수 나무 아닙니까, 형님? 입구에 보셨죠, 형님? 전부 야자수만 나와.
입구도 때부터 아, 로스 코코스가 뭐 무슨 뜻인데 코코?
야자수 나무들.
아, 야, 이 안에 야자수 나무 숲 사이에 우리 숙소가 있다는 거네.
아, 공부 많이 했다. 그러니까.
야, 야자수 나무님으로 봐.
수영하려고.
멋지게 해놨네.
오늘 우리 형님 숙소. 아,
그래, 그래, 웃고 싶다. 와, 아무것도 하기 싫네.
형님, 저기 열쇠.
어.
8번 방 맞죠, 형님? 와, 아이고,
아, 아이고, 여가 천국이다. 계속 식상장.
성합니다, 형님. 와,
아이고, 아무 생각이 없네. 우와.
아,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형님.
와, 이 뭐고 해먹. 와.
와, 이 지붕 와 이리 높은 거고.
와.
야,
해먹 박살인데. 아, 이거 잘 되면 안 돼?
와, 해먹도 있구나.
어, 형 오늘 여기서 안 깼니? 그거 침대 자라.
아, 야,
와, 야, 잠 온다. 바로 갈 것 같다. 좋은 데는 결혼해서 신혼여행 와도 진짜 좋겠다, 여기 카리브해.
그러니까,
카리브해 발에 그 바닷가에서 둘이서 무인도 섬에 들어갔다가 나와갖고 딱 여기서 딱 신혼집 지내면 얼마나 좋겠노.
아,
근데 이걸 니랑 왔으니, 아이고야.
이거, 아, 이 화장실도 느낌 있다.
약간 이거 우리 뭐 중세 시대 이렇게 뭐 하던 이런 느낌.
야, 내 억수 많이 탔네.
많이 탔네, 형님도.
사람 아닌데 지금.
많이 탔네. 저 비치는 감독님도 많이 탔네요.
이거 바로 씻어줘야겠네.
야, 샤워기 느낌, 와, 이 뭐고?
와.
아, 샤워기 느낌 있다, 이거.
야, 이 온수 빨간색 이거 이 물이 이리 나온단 말이야.
와, 이거, 와. 야.
와, 진짜 느낌 있다.
<laughs> 와.
야, 비켜봐라, 물 한번 틀어보게. 이야, 이 희한하게 나오네.
그럼 저는 약간 이 무릎을 꿇고 샤워해야 되는 그런 시스템이네요.
앤틱하네. 이야, 형은 딱 맞네. 야, 이 희한하다. 아, 옷이 예쁘다, 이 느낌.
와.
아, 음악이 너무 좋으니까. 와. 아, 이거 국물 옆에다 같이 놔두자, 그러면.
아, 이게 메인 디시구나.
아, 이래 옆에 같이 놔두면 되잖아.
그라시아스, 그라시아스.
아, 수 이쁘게 나왔네.
아이고야, 닭이 한 마리 누워있네.
와.
아이고야.
여기가 약간 지금 전통식 이런 거지, 여기가. 우리가 이 카리브에 여 뭐고 또, 아니, 난 맨날 이름이 헷갈리.
모로코이 국립공원.
모로코이 국립공원에서 오늘 카리브해 즐기고 또 이 저녁이 되니까, 야, 이런 분위기에서 니랑 내랑 또 있네.
아.
야, 닭 스테이크가 이거 기가 막히다, 이거.
와, 닭이 어떻게 이렇게 닭가슴살 아이가.
보들보들하네.
그러니까.
아, 이 매운 건가? 이거 한번 먹어볼까?
아, 내 몸이 안 좋나 봅니다, 형님.
아, 이 매운 소스다, 대가.
국물 먹으니까 땀이 계속 나네. 물 물어. 물 물어, 빨리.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와.
더불어. 많이 매워.
와. <laughs> 와, 이 센데?
그 정도예요, 형님?
이거 땡초 한 3배 된다. 와. <laughs> 아이, 외국인 친구들 우리나라 김치 먹을 때 그 표정 있지? 와, 근데 이거 진짜 이름이 뭐예요, 이거? 생이 Picante.
Picante, picante.
와, picante. 와, 인정. 와, picante 인정이다. 와, 이거는 진짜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진짜 확 왔다가 확 사라져. 이게 화학 조미료들은 계속 기분 나쁘게 맵거든.
아, 그렇지.
근데 얘네들은 입맛을 확 돋갔다가 와, 적당히만 먹으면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내일 아침에
Picante. 아, 저는 매운 걸 못 먹기 때문에 도전하지 않겠습니다, 형님.
야, 내일 아침에 좀 힘들겠네.
그러니까.
그래도 맛있네.
많이 맵던데.
괜찮아.
와.
아. 와, 괜찮아. 난 괜찮은데, 난 맛있는데? 그만해, 됐다, 형아. 형아, 욕하기 전에 그만해.
<laughs> 형님 좋아.
야, 형아. 형아, 손에 뭐 들었어?
형님 좋아하시니까.
사람을, 어? 어이? 그래. 그래.
천천히 드세요. 응.
아.
아유, 더불어. 아이고, 더불어. 아유.
<laughs> 야, 이거 웃음밖에 안 나오네, 이 맛은.
근데 형님 지금?
<laughs> 와.
아. 형님, 내일 되면 우리 여기 또 떠나야 되잖아. 근데 내일 저녁 되면 여기가 또 그립겠죠?
아유, 그럼 항상 그립지.
맞죠, 형님?
난 이 매운맛이 그리울 것 같아.
눈물 날 정도로 가잖아요.
모로코이의 마지막 밤은 뜨겁다. 아, 그걸로 마무리 짓고 싶다.
낮과 밤이 둘 다 열정적이네요.
카리브는 늘 뜨겁다.
카리브해.
와, 진짜.
낭만을 느끼고 가네. 약간 형님 오늘 천국에 소풍 갔다 온 느낌 안 듭니까, 형님?
아, 그러네요.
맞죠?
Sparking up a rhythm, baby, come on. Rock my world into the sunlight. Make this dream the best I've ever known.
거기는 제가 아까 계속 말하지만 진짜 계속 얘기했죠. 제가 촬영 내내 천국이라고 여기는. 파라다이스 지상낙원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어요, 진짜. 햇살 따갑고 진짜 완벽해요. 너무 좋아요, 거기. 사람들의 그 표정이나 그 햇살, 그 바다 색감 모든 것이 진짜 지상낙원이니까 직접 가봐야 돼, 거기.